사십 대가 위기다. 사십 대의 고민이 무엇일까? 그것을 줄이는 길은 있는가? 하는 것을 매경, 매일경제 구월 삼십일자 서찬동 칼럼을 참조로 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사십 대는 인생의 절정기입니다. 경력도 쌓이고 힘도 있고 그리고 미래도 밝기 때문에 인생을 힘차게 살아갑니다. 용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직업 전성기이고 직업을 전환할 수 있는 시기이기도 하고 빈부가 결정되는 그런 고비이기도 합니다. 그런가 하면 신체는 하강하죠. 그런데 나라와 집의 허리인 사십 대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너무 아픕니다. 우선 빚을 보면은 한국은행에서 올 이 분기에 세대별로 빚을 보니까 사십 대가 가장 많습니다. 사십 대 빚이 얼마인가? 사십 대 가계대출 빚이 일억 이천백만 원 정도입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는 오십 대가 구천구백이십, 일억 안 넘습니다. 삼십 대 이하가 팔천사백오십 이렇게 되는데 사십 대는 빚이 많습니다. 빚이 많다는 이야기는 그만큼 할 일이 많다는 이야기이기도 하죠. 그리고 그것을 갚을 만한 능력이 있다는 표시이기도 하죠. 그러나 빚은 역시 노예로 가는 길이기도 합니다. 빚은 짐입니다. 사업소득은 그런데 자영업하는 사람들 많지 않습니다. 이, 이십사 년 삼 분기를 기준으로 보니까 사십 대 자영업 비중은 높은 데 비해서 소득은 감소하고 있습니다. 전년 대비 무려 십삼 퍼센트 이상이나 소득이 감소했습니다. 그래서 뭐 백칠만 원 정도, 백만 원 안팎이라고 하니까 자영업이 이제 전체니까 그 중에서 사십 대 전체니까 통계 이후에 이천육 년부터 통계를 해봤는데 통계 이후에 최대로 감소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자영업자들이 사업소득을 올리기는커녕 그게 십 퍼센트 이상 뚝뚝 떨어지고 있는데 나라와 집안의 허리인 사십 대들의 소득이 통계 이래 한 이십여 년 정도 됐죠. 가장 많이 떨어졌다고 합니다. 그런데 사십 대면 그럼 돈을 많이 벌어놨느냐? 쓸 곳은 많은데 그렇진 않다. 소득이나 자산 면에서 보면 오십 대, 육십 대에 뒤지는데 이 사십 대가 자영업을 하든 아니면 그 월급을 받든 그렇게 삼십 대나 오십 대를 능가하지 못한다. 그러니 쓰는 곳이 많으니까, 소비가 많으니까 자산이 축적되고 그 다음에 노후를 대비할 틈이 없는 거죠. 고민은 쌓이게 되죠. 자, 빚은 많은데, 빚은 많은데 빚, 소득은 없어요. 소득은 시원찮아요. 사업소득이든 월급소득이든. 그러면 그렇다고 돈을 안 쓸 수는 없는 문제잖아요. 주거비 들어가죠. 교육비 들어가죠. 그래서 그런지 이사는 참 많이 다녔어요. 이사는 얼마나 다녔느냐? 이사 다닌 사람의 작년 서울만 이야기하는데 서울 아파트 거래를 통계로 볼 때에 서울 아파트 거래의 삼십이 점 사 퍼센트, 그러니까 사십 대가 거의 삼분의 일 정도를 이사했다는 거예요. 사십 대는 대개 전세도 늘려간다든가 그 다음에 자기 집이라도 늘려간다든가 해야 할 필요가 있는 거죠. 자녀가 하나, 둘, 아니면 자기 사는 공간도 더 넓힐 겸 해서 이것은 교육과 투자 차원에서 여러 차원에서 이사를 하게 되는데 서울 아파트를 보니까 사십 대가 삼분의 일 정도를 이사 다녔더라. 이건 역시 최대죠. 그런데 이 이사를 다니면서 알콜, 알콩달콩 가화만사성 감옥, 가정이 화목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가정이 화목하지 못한 거예요. 왜 이제 이사 다니면 돈도 많이 필요하고 빚 많이 얻어야 되죠. 그러다 보면은 이 사십 대쯤 돼서 이제 자녀들도 어느 정도 크고 그러니까 서로 예, 알력도 생기는 측면이 있죠. 작년에 보니까 전체 건수는 이혼 줄어들었는데 사십 대가 이것도 불행의 불미스러운 일 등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남자의 경우에는 사십 대 후반이 최고예요. 천 건 중에, 천 명 중에 칠 점 이 건. 남자 최고, 남자는 사십 대 후반, 여자는 사십 대 초반, 거기에서 여성 중에 최고예요. 여기는 천 명 중에 여덟 건. 그러니까 나이가 대개 남상 여하니까 남자가 대개 세 살 내지 다섯 살 정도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사십 대 후반 이혼 가장 많이 하고, 그 다음에 여자의 경우에는 사십 대 초반에서 가장 많이 하더라. 이 이야기는 뭐예요? 이혼에 이를 정도라면은 집안에 가정이 중환자란 이야기죠. 가정이 중병에 걸렸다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가정에서 예, 자녀가 어느 정도 컸는데 이렇게 헤어질 정도라면은 이런 것 저런 것 생각해서 자기 인생에 대한 어떤 이제 회의가 오겠죠. 나, 나 역시 인생 실패자다. 그리고 이제 그걸 숨기는 사람도 있고 또 재혼하는 사람도 있고 그러기는 하겠지만은 한번 결혼해서 이렇게 그 뭐야 이혼한 사람들이 우울, 우울하게 생각하고 고독하게 생각하고 좌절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디까지 이르게 되느냐, 자살하는 사람도 아주 매우 많아요. 사십 대 자살이 사망 원인 일 위로 등극했어요. 이게. 이게 통계는 이래 사십몇 년이던가요? 아주 오랜만에 암을 제치고 사십 대 사망 원인 일 위가 뭐냐? 자살이에요. 자살은 어찌 보면 인생의 전성기인, 인생의 절정기인, 직업 전성기이자 직업을 전환할 수 있는 기회이고 빈부가 결정되는 시기이면서 신체가 하강하는 사십 대, 신체로 말하자면 허리에 해당하는데 집과 직장과 나라의 허리에 해당하는 사십 대가 이렇게 좌절적 최후를 선택한다고요. 이거는 역시 남자들이 많아요. 칠십 퍼센트 이상이 이 사망 자살을 선택하는 사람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사십 대 중에서도 누구냐? 남자예요. 남자. 그런데 이게 어느 정도나 많이 늘어났느냐? 일 년 사이에 무려 십팔 퍼센트나 늘어났어요. 자살이 사망 원인 일 위로 등극한, 등극한 것도 참 비극이지만 더 비극은 그 상승률이에요. 그 상승률이 매우 높다는 얘기예요. 그렇다면은 사십 대의 삶이 얼마나 팍팍한가, 사십 대의 인생이 얼마나 고달픈가 하는 것을 이 통계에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뭐 채무, 아까 빚 나왔죠. 빚, 실직, 조기퇴직, 그 다음에 이혼, 질병, 고립감, 자기 정서적인 어떤 불안, 이런저런, 그 다음에 인간관계 말할 것도 없겠죠. 아까 이혼과 이런 것이 같이 가는 거잖아요. 어찌 보면 여기서 하나하나 분리해서 이야기하고 있지만 이런 것들이 총체적으로 관여를 하는 거죠. 그러면 왜 이렇게 그, 그 중에서도 이렇게 남자를 보면은 여기, 여기저기서도 보면 이 남자의 인생이 왜 이렇게 고달픈가 하는 것은 우리나라가 너무 이를테면 책임감이 크고 동남아시아에서도 부양 의무감이 가장 강력하다고 하죠. 일본보다도 훨씬 세다고 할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자녀교육비가 많이 드는 거예요. 그리고 부양 책임, 교육 책임은 남자에게 있다는 의식이 아직도 있어요. 여자한테도 그런 게 있는가 하면 남자한테도 그런 의식이 있는 거예요. 가장으로서 책임을 져야 한다는 거. 그런데 자녀 교육비를 줄이고 싶어도 비교하니까 또 남들도 하는데 사돈네 팔촌도 하는데 이런 것 저런 것 때문에 축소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저도 공교육과 사교육을 같이 해봤지만 이거 교육 최후까지 안 줄이는 게 교육이잖아요. 그런데 사실은 공부로 성공할 사람은 이 공부하는 사람 중에 상위 한 삼십 퍼센트 안팎? 그래야 공부로 성공하는 게 음, 뭐랄까 가능하고 유리하지 나머지는 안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공부 아닌 길도 사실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이걸 못 줄이는 이유는 자기가 공부에 또 한이 져서 그런 측면도 있고, 부모한테 자기가 그런, 그것 때문에 교육을 못 받아서 원망을 하는 그런 측면 때문에 내 자식은 내가 어떻게든 가르치겠다는 의식이 아직도 이렇게 사십 대, 오십 대한테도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저는 두 아들 가르치면서 <laughs> 서울서 가르치면서 역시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어느 대책을 썼느냐? 취업 이후에 등록금의 절반이라도 취업하면 회수하자. 돌려달라. 진짜 돌려받았어요. 둘, 두 아들한테 전부 다. 왜 이게 말이 통하느냐? 성인이기 때문에. 자, 대학 졸업하고 취업했을 때는 이제, 아니면 대학 들어가면서도 성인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이야기를 하면, 너는 이렇게 이렇게 알바 안 해도 좋으니까, 이를테면 취업한 다음에 등록금의 절반을 갚아라. 그리고 부모도 그 노후 대비, 질병 대비, 너희들 결혼 대비, 이런저런 요인 때문에 그 돈이 있어야 된다. 그리고 절반은 안 받았고, 더군다나 방세나 용돈도 안 받지 않느냐. <laughs> 등록금의 절반만 받은 거니까. 근데 어떻게 그걸 해야 하느냐는 뭐 그런 친구들도 있고 그러던데, 저는 부모의 의도를 이해하리라고 보고, 또 부모의 형편을 이해하리라고 보고, 또 어찌 보면 자긍심도 생기고, 나는 부모한테 돈을 빌려서 다녔다. 적어도 등록금의 절반은 내가 해결했다. 어, 그럼 얼마나 좋아요. 취업에서도 자긍심을 가질 수 있고, 그리고 취업을 촉진할 수도 있는 거죠. 야, 우리 부모 진짜 다른 부모하고 다르구나. <laughs> 역시 빌부터 살 수는 없겠구나. 빨리 취업하고 자립하게 된다고 해요. 여러 가지 다용도로서 이거 괜찮은 방법이에요. 처녀교비를 줄일 수 있는. 우리나라에서는 너무 그걸 안 하잖아요. 일본이나 예, 미국에서는 그렇게 자립하게 하는데, 빌려서 다니고 갖게 만드는데, 그 다음에 결혼 비용도 줄여야 됩니다. 둘 중에 저도 하나를 외웠는데, 한국은 결혼 비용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많이 듭니다. 결혼 비용, 교육 비용, 이거 하고 나면 자녀 교육시키고 결혼시키면 보통 가정은 기둥 빠집니다. 그러니까 사십 대들이 미리 겁먹는 거 아닌가 몰라요. 교육비는 아까 그렇게라도 조금이라도 줄이고, 결혼 비용 마찬가지예요. 한국 결혼 비용 양가 합치면은 삼억이 넘어간다고 합니다. 어떤 통계에 의하면 삼억 오천 정도라고 해요. 일본 합치면 오천만 원 정도래요. 오천만 원. 축하금 주고, 결혼비용 뭐 주고, 어, 신혼여행비 주고, 월세 얻을 때 두 달분? 한 두세 달분 주고, 그럼 월세에서 시작한다는 거예요. 우리나라에서는 어때요? 서울서 방을 들어가면 오억, 십억, 뭐 살려면 뭐 십오억, 이십억. 아니, 십억만 가져도 우리나라 상위 십 퍼센트 안에 드는데, 어떻게 자녀가 출발할 때 그렇게 오억을 마련해주고, 결혼하는데 삼억, 보통 사람이면 허리가 부러지죠, 부러져. 결혼 비용 줄여야 하는 거예요, 이거 양가. 이게 축소해야 돼요. 스몰 웨딩 그러던가요? 진짜 줄여야 돼요. 진짜 줄이고 또 줄여야 돼요. 그 다음에 결혼 이후에는 되도록 지원 안 해야 돼요. 상속 돈 있다 하더라도 좀 지혜롭게 해야 되고. 사십 대 고민, 자녀교육과 이 결혼에 대한 의식이 바꾸고 어떻게 하나, 어, 저 했잖아요. 일부라도. 결혼 비용 저도 그렇게 많이 도와줘요. 그렇게 부자도 아니고 그렇게 도와주는 게 능사도 아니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이런 거 참고해서 참 사십 대들 힘들어요. 빚 많고 사업소득이든 월급소득이든 적고 이사 다니면서 교육 여건 마련해 줘야죠. 여건 또 좋은 데로 가야 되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마음대로 안 돼서 여의치 않아서 이혼하는 수도 있고 그런데 참 인륜지태세가 결혼인데 이혼 역시 마찬가지죠. 그러다 보니까 극단적인 선택, 자살하는 사람까지도 사십 대에서 많이 나와서 질병보다도 사망원인 일 위로 등극할 정도였는데 아주 안 좋은 움직임이죠. 그것도 일 년 사이에 자살이 십팔 퍼센트나 늘었다는 걸 보면은 참 슬프거든요. 그래서 사십 대뿐 아니라 조카를 그 사십 대를 뒀다든가 아니면 동생을 뒀다든가 이렇게 형을 뒀다든가 하면 이 사십 대들 좀 잘 보듬어 주시고 사십 대들 본인이 더군다나 이 정치적으로 보면 지금 민주당을 많이 했는데 굉장히 의존적이고 뭔가 이거 지원해 주길 바라는 그런 의지가 있어서 사십 대가 민주당을 많이 지원했는가 모르는데 자립해야죠. 우선 스스로 자립한 다음에 자녀도 자립시켜야 되죠. 누구한테 의존합니까? 나라한테는 의존할 수 없고 나라한테 의존하는 것은 사십 대가 그런 의존심을 갖는다 하는 것은 자손한테 오히려 짐을, 빚을 넘기는 겁니다. 자, 그런 차원에서 사십 대 고민 어떻게 하면 줄일 것인가? 이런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사십 대뿐 아니라 오십 대, 육십 대, 예, 화이팅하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